좋아! 왕클 세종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무기 리뷰를 하기 위해 계정을 빌렸습니다. 먼저 계정을 흔쾌히 빌려주신 오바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리뷰할 계정은 골드 MSR 만수르 계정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어요, 무기가. 먼저 제가 특히 눈여겨볼 게 이 계정에는 총 2개가 있는데 바로 이 레드 MP7D 괴물같은 듀얼 라이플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위력은 좀 낮지만 연사 속도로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헤드가 잘 맞아. 뭐 보니까 이게 레드 세트로 되어 있더라고요. 자, MP7D는 연사가 1200이나 되기 때문에 탄이 엄청 잘 퍼지고 반동도 심해요. 근데 그거를 잡아주는 옵션을 지금 착용을 하고 있네요. 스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력이 45에다가 크리티컬 확률이 45%입니다. 레드 세트 효과로 이제 55가 됐죠? 55면 두 발 중 한 발은 거의 크리티컬이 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거의 레티알급이죠? 그럼 한 발 데미지가 거의 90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연지 캐릭터를 써보면서 데미지가 얼만큼 뜨는지, 크리티컬 데미지는 과연 어떤지, 평타는 또 어떤지, 또 얼만큼 들어간지 그걸 가장 중점으로 봐야겠죠? 자, 그러면 저희 가볍게 게임 한 판을 돌아보겠습니다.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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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자, 한 발 데미지 이제 강타를 안 썼을 때 한 발 데미지가 20에 30, 말때 40까지 뜨고 크리티컬은 50에서 60, 70까지 뜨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적혀있는 게 45 데미지 적혀 있어가지고 난 좀 잘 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떠요. 크리 떠가지고 45원 나오는 정도면은 이거 좀 많이 랜덤인데? 저 크리 떠서 70, 80 괜찮게 떠요. 탄창이 60발인데 연사가 빠르다 보니까 60발이 굉장히 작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 있죠. 와, 이거 조금 뭐라 해야지? 데미지가 좀 많이 들쑥날쑥하네요 이거. 평타가 40이 뜰 때도 있고 20이 뜰 때도 있고 그러니까 좀 굉장히 들쑥날쑥하다 이거. 돌진해 돌진해. 좋아요 좋아요. 너도 MP7D야? 난 똑같은 거 들고 있네? 역시 트렌드를 아는 사람이구만. 이거 굉장히 쓸만한 것 같거든요? 진짜 좋아요. 일단 시원시원하게 박히다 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연사에서는 이게 확실히 시원시원하게 잘 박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만 하고 좀 그러니까 내 계정 아닌데 돌아도 되려나? 아몰랑 돌아보자. <laughs> 아, 내 계정 아닌데 돌아도 되려나 이거? 돌아도 되려나? 1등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점수 높여드린 대리라고 욕먹으려나? 돌아도 되겠지?
아, 내 눈!
복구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대편 팀에 마스터가 있어요. 마스터가 있다는 거는 내가 이 판을 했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점수가 조금 더 높아진다는 것.
일단 레드 MP7D set을 사용해봤잖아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레드 MP7D 세트가 나쁜 건 아니에요. 굉장히 좋습니다. 연사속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1200이나 되고 정확도랑 위력이 낮지만 연사가 그걸 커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커버가 잘 안 돼요. 왜냐? 위력이 낮기 때문에 연사가 빨라도 많이 맞춰도 잘 안 죽는다는 게 그 흠이었어. 이게 위력이 45인데 이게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낮게 들어갈 때도 있고 높게 들어갈 때도 있어요. 이게 아마 맥시멈 데미지가 45라는 것 같은데 내가 썼을 때는 한 평타가 한 20, 30 나오는 것 같고 크리티컬이 떴을 때 40에서 많이 뜰 때는 80, 강탄을 써야 하는데 못 쓰잖아요. 등급전에서는 아마 80이 최대로 뜰 거예요. 80이나 90. 데미지 딜 자체가 일단 20, 30대가 많아서 그런지 40에서 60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크리티컬 넣어봤자 레티알처럼 크리티컬 데미지가 강력한 것도 아니었고 이것도 애매하게 그냥 다른 S급 1렙도 나오는 그런 데미지로 크리티컬 데미지가 나오다 보니까 아무리 많이 맞춰도 상대가 뭐 개피가 되거나 아니면 반도 못 갔거나 그러고 죽는 경우가 좀 허다했고요. 정확도도 낮기 때문에 아마 M249까지는 아니더라도 꽤나 초근접거리로 다가가야지 그나마 좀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팀 등급전에서는 안 통한다는 그런 불편함도 있었고, 아마 이거는 클랜전이나 그런 데서 이제 양념 뿌리기나 아니면 반샷 처리 그런 거 할 때 꽤나 유용할 것 같았습니다. 일단 이거는 5점 만점에 제가 3점 드릴게요. 이게 나쁘진 않았고 좋았지도 않았는데 다르게 보면은 등급전이나 그런 거에 킬을 많이 먹어야 하는 그런 모드에서는 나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딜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일단 내 생각은 그래. 이거는 꽤 난이도가 높은 총입니다. DMR, MP7D 이거 두 개가 일단 정말 고난도 총이거든요. 그런 거 잘 쓰는 사람이 진짜 스솔에서 락수, 에임이 진짜 좋고 실력이 좋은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전 실력이 딸려가지고 못 쓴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 굉장히 나쁜 느낌은 아니었지만 킬을 많이 먹어야 하는 그런 모드에서는 좀 안 좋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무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지금까지 왕클 세종이었습니다. 출발.